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길승입니다. 자, 아카시네트워크 지난 6월달 바닥을 찍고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면서 현재 한 달가량 횡보세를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를 따라서 상승을 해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4천만원 상당의 AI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100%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872번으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강세에 힘입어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 돌파를 하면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PPI 결과가 잘 나와줬고 이제는 CPI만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 분위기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어서 공포탐욕지수는 54를 기록하면서 전날 대비 다시 한번 소폭 상승을 했고 지금 현재 중립장세를 이어가는 모습인데 이제는 시장의 분위기도 다시 돌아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CPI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FOMC 금리 인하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은 11만 달러 지지선 버티기를 시전을 하면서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더리움이 연말에 7,500달러까지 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려면 비트코인의 상승이 동반이 돼야 되고, 이더리움의 상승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알트코인들도 상승을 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연말이 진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상승장은 아직 정점이 아니라면서 여전히 강세장 지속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유동성이 뒷받침이 되면서 알트코인에도 점점 자금이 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불장 전부터 미리 대비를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78을 기록하면서 마침내 알트코인 시즌에 돌입하고 이제는 상승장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만큼 시장에 활기가 돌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짧지만 피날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 판단이 들고, 지금 이전 구간도 마찬가지지만 다양한 형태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에서 75 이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오래 버틴 구간도 있었고 짧게 버틴 구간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돌파를 한 이 시점에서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제 고점을 맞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시즌을 만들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상승이 있으면 하락도 있기 때문에 마냥 들고 홀딩한다라기보다 어느 정도 불장 전에 이제 마지막 시드 늘리기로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또 눌렸을 때 다시 담아가면서 최종적으로 불장 사이클이 시작될 때 이때 본격적으로 exit를 하고 시드를 크게 늘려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마디로 지금 구간은 1차적으로 수익을 보는 구간이고 눌릴 때 다시 담는다는 생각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아카시네트워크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한 차례 횡보하고 반등이 나왔으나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이어가면서 본격적인 하락세에 돌입을 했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세를 치고 올리면서 본격적으로 추세장에 돌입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구간 같은 경우 어쨌든 한 차례 가격을 들어올릴 만한 충분한 요소가 있는 자리라 볼 수 있겠고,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과매수 찍고 나서부터 횡보를 길게 하면서 지금 다시 고개를 들면서 MACD도 golden cross, Stochastic RSI도 고개를 들면서 지금 현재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구간에서 200EMA가 바로 코앞이기 때문에 한 차례 돌파하고 나서 이런 데 저항을 받겠지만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충분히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미리미리 여러분들께서 눌리는 구간마다 담아가면서 최대한 비중을 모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한 번에 상승을 한다기보다 이제는 연말까지 충분히 여유를 두고 준비를 해서 최대한 퍼포먼스가 나온다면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여기 고점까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퍼포먼스는 나오니까 지금 섣부르게 준비하기보다 한 번에 풀매수보다는 조금은 여유를 두고 당장에 반등이 나와도 이런 구간에서 저항을 받으면 내려오는 구간에서 지지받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추가적으로 받는 방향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선물이 아니라 현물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갖고 느긋하게 모아가면서 최대한 퍼포먼스가 나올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홀딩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걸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이제 겨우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어오는 이 하락 추세, 지금 이 하락 추세와 구름대가 가까워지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하락 이후 볼린저 밴드가 점점 좁아지면서 지금 주봉상의 차트도 굉장히 큰 수렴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본격적으로 이 고점을 뚫는 순간부터가 이제는 추세장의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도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고 MACD도 마찬가지고 Stochastic RSI도 지금 추세에 따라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RSI도 마찬가지고 지금 Stochastic RSI도 이런 식으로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본격적인 돌파 상승이 나오려면 그래도 적어도 연말, 그리고 본격적인 퍼포먼스는 26년까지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때까지는 기다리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구간도 여전히 매력적인 자리고 지금 구간에서 위아래 등락폭만 나와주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은 감축될 수 있겠고, 이런 구간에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지지받고 구름대 타고 올라가면 오히려 thank you다 하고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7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100% 계속 운영되고 있는 100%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